안녕하세요. 언트매직입니다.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업무용으로 사용 중인 화이트 레노버 노트북 화면이 안 켜지고 안 들어오는 고장 증상으로 인해 삼성역 장공공님 레노버 노트북 수리 요청해 주셨습니다. 화면이 안 켜지고 안 들어오는 고장 증상으로 수리 요청한 레노버 노트북인데요. 인터넷 예약 및 접수 위해 업무용으로 사용 중인 레노버 노트북 증상 확인 위해 액정 오픈합니다. 레노버 노트북 전원을 켜도 화면이 안 켜지고 안 들어오는 고장 증상입니다. 레노버 노트북 점검 결과 메인보드와 액정 연결 부위 파손으로 인해 메인보드 수리 및 액정과 연결되는 케이블 교체합니다. 액정과 연결되는 케이블이 일체형 제품이면 노트북 액정 전체 교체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. 메인보드 수리와 액정 연결, 케이블 교체 후 화면이 정상적으로 출력되네요. 윈도우 부팅 확인합니다. 씨피유 아이 파이브, 메모리 사 기가 사양 확인하고요. 기본적인 점검합니다. 이상무. 레노버 노트북 점검 및 수리 진행 중 먼지가 많은 걸 발견했는데요. 노트북 전체적으로 먼지, 오염 청소 진행합니다. 청소 완료 후 레노버 노트북 화면이 안 켜지고 안 들어오는 고장 증상 수리 작업 마무리합니다. 이제 인터넷 예약 및 접수 업무 정상적으로 사용 가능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